예술 놀이터. 오늘은 긍휼히 여기며 살아요라는 이야기를 만날 거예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마태복음 오 장 칠 절 말씀. 안녕, 나는 이삭이야. 밀이삭, 벼이삭, 보리이삭. 이삭은 사람들이 먹고 사는 양식이야. 오늘 그림에도 이삭이 나와. 어떤 그림일까? 궁금해, 궁금해. 다 함께 그림 속으로 고고. 이 그림은 밀레의 이삭 줍는 여인들이야. 세 명의 여자들을 자세히 살펴봐. 자세를 흉내내 볼래? 무엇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저 멀리에 있는 풍경에는 무엇이 보이니? 사람들은 추수를 하며 일부러 이삭들을 남겨두었어. 가난해서 먹을 것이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말이야. 밀레의 이삭 줍는 여인들은 성경에 나오는 룻의 이야기에서 시작됐어. 룻은 이삭을 주워가며 시어머니 나오미를 정성껏 돌보아 드렸어. 나오미를 긍휼히 여겼던 룻을 밭의 주인인 보아스도 긍휼히 여겨 도와주었어. 밀레가 이 그림을 어떤 마음으로 그렸을지 상상해보자. 이제 화면을 잠시 멈추고 부모님과 함께 속닥속닥 그림 이야기를 나누어 보세요. 이야기를 나눈 후 다시 화면으로 돌아와 주세요. 알록달록 쌀놀이를 함께 해보아요.
오늘 음악은 브람스의 왈츠 십오 번이에요. 오늘의 음악을 들으니 부드럽고 따스한 느낌이 들어요. 음악을 들으면서 쌀을 만지고 차라락 차라락 쌀놀이를 해요. 차라락 차라락 손으로 쌀을 만져보아요. 쌀 느낌을 느껴보아요.
이번에는 알록달록 색깔쌀을 만들어 볼까요? 사인펜을 이용해서 색깔쌀을 만들어요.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 다양한 색깔쌀을 만들어요. 알록달록 색깔쌀로 나오미를 긍휼히 여긴 룻의 마음을 표현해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긍휼히 여기며 살아가길 원하세요. 서로를 돌보아주고 힘들 때 서로 힘이 되어주길 원하세요. 이번에는 색깔쌀로 마라카스를 만들어 볼까요? 알록달록 색깔쌀을 플라스틱 통에 넣어요. 스티커를 이용해서 플라스틱 통을 꾸며요. 서로를 돌보아요. 힘이 되어 주어요. 슬플 때 함께해요. 긍휼히 여겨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긍휼히 여기며 살아가기를 원하세요. 서로를 돌보아주고 힘들 때 서로 힘이 되어주길 원하세요. 서로를 긍휼히 여기는 하나님 나라 어린이로 살아가요.